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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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ay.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마트에 왔습니다. 냉장고가 텅텅 비어서 일단 과일을 좀 사려고요. 우와, 이거 뭐지? 나 이거 깍두기인 줄 알았어. <laughs>
응, 아니야.
저는 키위를 먹겠어요.
만약에 너 다이어트 하려고 하면은 이런 거 먹어야 돼.
우와, 그거 뭐야?
이게 한 통 있는 그 요구르트야.
아,
뭐? 이런 느낌이야. 이게 진짜 좋아.
아, 근데 영 칼로리야?
높은데?
왜 저래?
엄청 높은데?
그니까. <laughs>
아니면 차라리 이런 거 먹어.
요거트?
응, 요구르트, 에?
<laughs> 이거 사자, 이거.
음, 그래. 가자.
아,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다.
하나 먹어.
안 돼.
이거 걸었어.
어. 오리야, 이거?
응, 오리야. 오리살 안 줘.
比较好，
我感觉也是又不焦，然后它烤的比较好。
然后肉还比较多，鸭子。
嗯
샐러드를 발견했어요. 이 소고기 샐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嗯
와, 콩도 있어.
음, 다이어트 용잖아.
여, 영양분 많네요. 여동? 여동동? 밥 달래. 근데 진짜 많이 컸어요. 원래 그냥 요만했는데 동그라미 자체가 엄청 커졌거든요?
동이, 북이, 꼬치. 여꼬치.
얘는 여꽃이고요.
음, 여북이.
이 살짝 까무잡잡한 애가 여북이에요.
맞아. 계속 흙에 들어가는 아이.
그리고 여기 빼꼼하고 있는 애가 여동이에요. 저희가 알부터 키운 그 아이.
맞아. 맞아.
저는 지금 돌멩이 위에 올라와 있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그러면 램프 여기서 설치해야 돼. 구매. 시작.
지랄 떨지 마.
내려, 내려.
내려. 여기 감기 걸려. 걱정스 아니다 프랑스. 아, 거기서. 옆에 봐봐. 내 자기 좋아하는 有点意思.
저희 중국 와서 첫 배달 음식. 바로바로 이 환경 호르몬 범벅인
화자粉.
화자펄이라는 중국 음식인데 어, 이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마라탕보다 이런 게 더 땡겨요. 이렇게 이 면발은 자기가 종류를 선택해서 추가하는 거고 안에 어, 조개랑 막 이런 거 콩나물, 버섯, 조개 이런 거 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음, 그냥 쪼개. 맞아. 강크는 쉬워.
음. 아, 씨발.
맛있어?
존나.
응.
어머나.
한 명씩.
이 여자 아이 없어. 이 여자 아이 있어.
진짜?
음, 백 퍼센트.
말문이 약간 멘탈 나간 것 같아.
이 남자 아마 정 많이 떨어졌어. Fresh wood. Medium 나 좀 작지 않을까?
야, 찌찌도 보이겠다. 나시 하나, 이거 하나.
음, 그래. 에? 나 이미 하나 이거 있잖아.
나시 하나, 이거 하나. 다르잖아. 하나만 사.
하나만 사, 내 말은. 과하게 산 거 우리 둘이 가벼워. 삼겹 김치다.
음. 음.
너 고기 계속 없잖아. 이게 다 귀여워 지금. 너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어떤 거야?
나?
어. 너 갈색 두 개?
아, 아.
나 판다.
뭐야? 하얀색 같은데?
얘인 거 같아 자기야.
진짜?
너 하얗네.
<laughs> 짜증나. 어, 왜 이렇게 통통해?
내 말이 되게 통실통실해. 우리 하는 거 그치?
어.
왜냐면 예뻐 꺼내서 예뻐서 그치? 얘는 아마 판다인 거 같은데?
아, 진짜?
어. 얘는 또 크기 왔네. 체인지해줘 체인지.
동그란 이 뒤태가 다 들어가. 뒤태.
살다? 빨리 가. 늦었어.
어, 하기 싫어. <laughs> 아, 가기 싫어.
어허.
아, 체력이 옛날 같지 않아서 한 시간은 못 뛰겠고 한 사십 분 뛴 것 같거든요? 얼른 이제 올라가서 샤워를 하겠습니다. 쓰러질 것 같아요. 와우.
메추리, 에그, 단백질, 당근, 새우, 빵, 과일.
아. 이렇게 심경변화.
아, 내려지 마. 그런 얘기 대박.
오랜만에 저희의 띠엔동을 확인하러.
다 해줘. 새 차야, 자기야.
<laughs> 어, 세차지. 띠엔동이 고장난 것 같아서 이거 고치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힘들어.
내려?
아니, 괜찮아.
그럼 왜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해?
去年就一点，一点的那边零点二伏了，二伏四包要二十伏，这二十五伏就可以激活。
응.
零点二伏激活了。
It is said that.
다 몰랐어.
안녕. <coughs> 제가 지금 에어컨을 켜고 잤더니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콧물 줄줄줄. 오늘 여러분랑 같이 학원을 보러 갈 거거든요. 이제 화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요새 제 고민 일 순위가 뭔지 아세요? <laughs> 바로 개기름이에요. 사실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이나 이런 거 바꾼 게 없거든요? 근데 요새 반나절만 지나도 화장이 막 무너져 내려요. 막 그냥 이렇게 쓱 밀면은 다 무너지더라고요. 온도랑 습도가 확 올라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유분감이나 각질 피지는 솟아올릴 수밖에 없고, 제가 아무리 막 프라이머 열심히 하고 파우더 처리하고 해도 이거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제가 스킨케어부터 지금 싹 바꿨거든요. 원래 항상 쓰던 짠! 셀리맥스 시카라인으로 되돌아왔습니다. <laughs> 진짜로 이 계절에는 이걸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상황을 미리 예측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지낼 때 이제 중국 돌아가면은 진짜 개같이 덥겠지라는 <laughs> 생각에 내돈내산으로 이거를 캐리어에 딱 고이 담아놨었는데 셀리맥스에서 얼마 전에 연락이 온 거예요. 셀리맥스가 칠 주년이래요. 이번에 할인이 좀 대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한 번 더 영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준비한 대박 이벤트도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일단 이 시카 지우개 패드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세안 후에 쓱 닦아내줍니다. 저는 한 열다섯 통? 아니 열다섯 통 넘을 것 같은데 약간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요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을 해요. 약간 저에게는 빤스 같은 느낌? 아무따 삼백육십오 일 꺼내드는 약간 그런 느낌? 사실 제가 중간중간 한눈도 팔아봤다가 피부가 어쩔 수 없이 이걸 원하는구나 라고 느껴져서 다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다른 걸 아무리 많이 써봐도 약간 요 시카 지우개 패드만큼 자극이 없고 순하고 결정리는 확실한 이런 제품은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한번 결정리를, 피지랑 각질 잘 나오는 이 코, 특히 제 코는 여러분 살살 다뤄줘야 되는 거 아시죠? <laughs> 이렇게 최대한 힘 빼서 살살 보시면은 노란 색깔 묵은 피지 같은 거랑 하얀 색깔 먼지들 이렇게 묻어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꼭 이걸로 눈에 보이지 않는 각질이나 피지를 한번 산뜻하게 닦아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피부에 뭘 시작을 해야 돼요. 어, 닦고 난 뒤에 피부도 굉장히 이렇게 촉촉하고 맨들맨들하게.
나도 좀 가게 정리하고 싶은데.
너 세수했어?
어, 잘해, 중국.
했어. 아, 콧물이 너무 많이 나.
오, 샤갈 시원.
아!
이거 인간이냐?
아, 정 떨어져.
야, 이게 진짜 좋아. 나는 유난히 이게 마음에 들어요. 피부 탄탄해. 탱글탱글해.
사실 제가 이거 좋다고 여러 번 말해서 영업당한 선녀들이 얼마나 많게요.
아직도 안 써본 선녀 만약에 있다면 이번 여름에는 진짜 꼭 try try 해보시길.
나도 타령해서 너를 따라서 닦은, 닦은 거야.
진짜.
그냥 닦아다 보니까 좋다.
제가 막 이것저것 설명하는 것보다도 이게 올리브영 전체 일 위 랭킹에다가 어, 후기가 몇천 개가 있는데 평점이 사 점 구 점이에요.
아, 그래? 오미나.
그러면 말 다 한 거죠, 진짜?
음.
여러분도 여기서 화장하고 싶다고 하니까 옆에다 놔둘게요.
음.
그리고 저 혼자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예.
자신의 거울 가져와서 하세요. 이거 제 거울이에요. 그 다음으로 요거랑 찰떡궁합인 흔적 세럼을 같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나도 있어.
하겠습니다.
근데 나 너보다 많이 사용해서, 그치? 나 얼굴 커서. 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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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말했던 것처럼 사용감도 너무 산뜻한 데다가 진정 효과까지 빵빵한 세럼이에요. 가끔 올라오는 트러블 흔적 관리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제품이니까 오늘도 이 패드랑 이거랑 같이 조합해서 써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비비크림. 살짝 그 흉터도 가리고.
화장품 욕심이 하늘을 찔러.
<laughs> 응? 이거는.
다음으로 이제 프라이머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짠.
에이, 근데 왜 너만 준 거 사용할 수 있어?
이거 안 좋아? 그게 훨씬 좋아. 나 너한테 양보한 거야.
아, 그래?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나 유난히 네가 쓰던 거 그냥 활용해. 네가 쓴 거 약간 좀 좋은 느낌 있어.
이거를 이렇게 모공을 일단 좀 메꾼 다음에
매구 맞아. 우리 여드름 심하잖아.
우리라고 하지 말아줄 수 있어? <laughs> 나는 요새 여드름 언제 났는지 기억도 안 나.
에이, 자기야.
진짜야, 나 왕여드름 이제 끊었어.
이런 말 하지 마, 자기야. 이런 말 하지 마.
왜? 이런 말 하면 또 나. 여드름 해줘.
그 미신이지만 <laughs> 돈 너도 가져가지.
<laughs> 아, 너, 내가 너 빨아줬어. 저기 건조대에 걸려있어. 말리고 있어.
어, 야, 하이로서 자기야. 고마워요.
너무 떡져서 났어. 손 미식거리는 거리. 양 조절을 좀 배워봐.
<laughs> 야! 사람 난감하게 만들지 마.
<laughs> 쿠션을 해줄게요. 이걸로 가볍게만 그냥 해주겠습니다.
이따가 우리 어디 가? 발레 학원 갈 거야?
음.
너 발레 진짜 다닐 거야?
음.
너 러시아 선생님이 발레 다니고 나를 차버리는 거 아니지? 살짝 걱정.
그럼 너도 나랑 같이 발레 다니면.
야! 어제 상의하라고 해서 나한테 경계하는 거 안, 안 까먹어서? 나 무슨 변태 새끼인 줄 알아서.
근데 한국에는 발레학원에 남자도 있었는데?
중국에 그나마도 흔하지 않아. 그 헬스, 여자 헬스 그거 이름 뭐지?
필라테스?
맞아, 필라테스. 필라테스 남자 한 있어? 한 거?
어, 남자도 해. 연예인들 다 해, 아이돌.
아, 그래?
필라테스가 그냥 운동이야.
아.
자세 교정하고 약간 이런.
그러면 요가는?
요가도 남자 많이 하지.
그러면 이 말 맞아. 중국에 요, 유난히 이런 거 남자 쉽게 들어가지 못해.
아, 진짜?
준비, 응.
너 다 했어?
응. <laughs>
알았어, 나도 금방 끝나. 제가 너무 똥손이라서 그런지 늘 화장을 안 하거나 화장을 덜 한 날 <laughs> 메이크업 예쁘다고 칭찬을 해. 저는 메이크업을 안 한 건데. 오픈 저의 현실. 아, 저는 왜 이렇게 화장이 어려울까요? 이 팔레트 제가 이번에 사왔거든요? 포인트로 요거까지 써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속눈썹까지 다 붙였고요. 마지막은 볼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라방에서도 많이 여쭤보셨는데 이거를 요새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짠! 이렇게 외출 준비를 마쳐봤습니다.
웨이트.
오늘 컨셉은 약간 청으로 맞춰봤어요.
음.
왜냐면 산뜻, <laughs> 산뜻한 느낌이니까.
샌들. 맞아.
저는 이렇게 청 원피스를 입었고요.
탕, 탕, 푸르푸르푸르.
여루는 청바지를 입었습니다.
맞아.
약간 고민이었던 개기름이 오늘은 좀 잠잠해주길 바라면서 제가 앞에 살짝 말씀드렸던 셀리맥스 칠 주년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음, 음,
또 강추해드렸던 이 시카 지우개 패드를 품과 리필 두 개 옵션을 구매하시면은 요 시카 키트랑 마스크팩 두 매, 휴대용 케이스까지 증정해드리고요.
음,
칠 주년 이벤트 혜택인 전회원 육천 원 할인까지 받으면 무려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카 지우개 패드는 방금 말씀드린 옵션 아니고도 그냥 단품 하나만 구매를 하셔도 이 시카 키트는 무조건 백 퍼센트 증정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안에 한 이렇게 알차디 알찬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진짜 여행 갈 때 너무 편해요. 그리고 아까 요 지우개 패드랑 궁합이 좋다고 했던 요 세럼 원 플러스 원 구성에 오십구 퍼센트 할인 진행 중이니까 이번 행사는 진짜 꼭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끊임없는 재광고를 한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음, 음. 이거만 공짜로 주는 것뿐만 <laughs> 아니라 우리 쓰는 편지도 같이 보낼게요. 좋은 거 아니지만 이게 우리 좋은 마음으로 담아서 행운선녀 받으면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laughs> 여러 번 설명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댓글 남겨주신 선녀 열 명을 뽑아서 요 제품 본품이랑 그리고 요 편지 이렇게 증정을 해드리는 이벤트예요.
아, 열명. 음,
그래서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면 저희는 이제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출발. 음.
三百米处有限速拍照，限速六十。
구, 팔, 칠, 육, 오, 사.
三百四十米 后靠右前方。
신호등을 입으로 보시네요.
너랑 뭐 상관이야? 왜?
前方红绿灯直行，路口有可变车道，
아유, 쌈나대.
<laughs> 쌈 나대 무슨 나대야?
请保持主路直行，不要下坡，走左侧两车道。
저 우리 집에 뒤로 싼이잖아.
어.
那你们就是，嗯，那你们就今天整个门就都关了是吗？
매일매일 있다 그랬잖아.
내 말이.
아, 스트레스.
<laughs> 우리 여기서 왔어. 맞아. 이게 내 여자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도.
음, 맛있다.
맛이 없으면 나 저대로 너를 여기 데려오지도 않아.
음.
먹어. 사슴도지. 이게 뭐냐면 이 안에 카레야.
음.
카레 소고기야.
음. 뭐야? 아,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아니야, 내가 먹을게.
먹어. 뜨거워서. 너무 맛있어서 말도 안 나와.
음.
씹어봐. 말랑말랑해서 씹으면 씹을수록 이 안에 차서 맛을 나와서 달콤해. 첫사랑의 맛. 아, 好，谢谢. 중간에 넣을게.
어우, 맛있다.
음.
근데 살짝 짜. 내 입맛이야.
들었다, 맞아. 음, 내 입맛이 맞아. 뜨거워. 우와, 뜨거워. 비둘 다리. 닭다리랑 똑같지. 먹어봐. 그냥 먹어. 고마워.
음. 바삭해.
그래서 맛있는 거야, 바보.
약간 오리고기 맛이야.
오리고기? 맞아. 아, 비슷해.
오리고기, 오리고기 훈제 한 맛.
아.
맛있어요?
음. 저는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나 어렸을 때부터 브이로그 먹어.
너 역시 중국인이네.
고기 맞아, 자기야. 독종 중국 사람이에요. <laughs> 나 뭐, 너 뭐 먹는 거 별로 없어, 내가 보기엔.
응?
이건, 이건 내가 너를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야.
응, 진짜 배불러. 안 돼. 아직 안 열었어?
어, 요 이십일 일부터 볼 수 있어.
아.
볼래?
응.
그래. 디즈니랑 픽사랑 그냥 손 잡아서 만드는 거 놓치면 하나도 안 돼.
아, 근데 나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laughs>
나 어, 옆에서 어, 울면 너, 나 봐서 너도 울면 되잖아. 에이! <clears throat>
여기도 아가가 있네. 너무 날씬해.
서다 내가 막.
对，这个是雪雾，它们俩是不一样的，稍微 大一点，一只会。
야, 어떤 색깔이 제일 예뻐?
거기 있어봐, 나 봐봐. 어, 다 예쁘네. 자기가 두 개 사, 그럼. 아니, 나는 진짜 다 괜찮다고 생각해.
그래?
어. 근데 다 예뻐. 진짜 다 예뻐, 자기야. 하얀색 보여줘. 두 개 사. 고르지 못해. 어. 음, 마음에 들어요.
감사해요.
的话是易县的商务系列最好的呃。
음, 음. 이게 그 상추 한 거야. 어, 딱인데? 잘 어울려, 귀여워. 그 사이즈도 딱이고. 너무 작아.
너무 섰어, 자기야. <laughs>
근데 귀엽기는 해.
귀엽다고?
어, 나는, 나.
누가?
어, 빨리. 귀여운데?
그지?
어, 그 뒤로 그 파란색도 하나 있어. 这个活动现在这个更干净一点。
바람 너무 불어.
근데 시원하다.
새로운 신발 자랑할게요.
응.
되게 높다.
너, 너 이미 거의 백칠십 아니야?
벽돌 같아. 여기다가 어떤 걸 꾸밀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화 받아봐.
여보세요.
<laughs> 전화 받아.
아, 바다 소리 나. 너도 들어봐.
안 받았어.
어, 바다 소리.
어, 진짜. 어, 진짜 바닷소리.
맞아.
눈 감아도 바다네.
야, 이게 너무 좋아, 자기야. 아, 아파요. 어, 아파요.
오랜만에 이거 먹을까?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래?
먹어봐. 이번에 완전히 망고 주스야.
진짜?
맛있어?
망고 철이라서 그런가?
그냥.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음. 음! 코딱지 있네. 저희의 막간 개기름 근황을 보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죠? 지금 오늘 화장한 지 한 여섯 시간 지났거든요?
엄청 좋은데? 나는 기름 오늘 나 진짜 만족이야.
만족?
나 코만 있어요.
이 기초만 조금 산뜻한 걸로 바꿔줘도 훨씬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요새 화장 잘 무너지거나 개기름 고민이시라면 오늘 소개해드렸던 그 시카라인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내가 보기엔 약간 피, 피부 건조하는 선녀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지성뿐만 아니라 뭐 건성이신 분들도 진짜 진짜 무난하게 데일리로 쓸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는 오늘 발레학원 원래 갔었어야 되는데
음, 어플에서 검색해서 영업 중 써 있어, 자기야.
그니까 그래서 저희가 진짜 한 삼십 분이나 달려서 간 건데 헛걸음을 하고 시간이 붕 떠가지고 <laughs> 지금 뭔가 저녁을 먹기에도 애매하고 뭐 하기도 애매하고 약간 그러네요.
야, 있으면 나 저들 안 가. 내 말. 맞아.
아무튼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
음.
양쯔강로 마시는 선녀. 아, 씨발, 너무 예쁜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운전해?
내가 할게. 너 이따가 편집해야 되잖아.
총각 배려가 깊다잉. 그러면 나 여기 옆에서 타오바오 쇼핑할게.
그래, 그래.
정리할게.
그래, 그래.
<laughs> 미쳤나봐. <laughs> 너무 아찔해. <laughs> 아니 왜 그래 그 바지?
뭐라?
자꾸 내려가?
아, 나 그, 살 빠져나 봐. 봐봐, 또 내려.
으악.
어, 꽤 많네. <laughs> 빨리 먹어. 어. 에이, 끊으면 안 돼, 자기야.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 잠깐만.
어, 너 대박이다. 나 한 입도 못 먹어, 이런 거.
아 근데 그 양이 많아.
뭐라. 빨리 마지막 한 입, 자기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몸에 좋아져.
아유.
到时候上课的教室。
아, 수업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어제.